네, 오늘 토요일 회사 근무를 마치고 핫플레이스 식당을 찾아서 왔습니다. 우리는 타코벨이 미국에서 좋은 건 줄 알고 있었다만 타코벨을 가보았더니 아, 동네에서 어디 되게 아웃사이더들 단체로 모여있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. 기계로 막 주문하고 막 할머니밖에 없고, 그래서 아, 우리가 알던 타코벨은 그냥 강남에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니었던 거지 여기서는. 그래서 물어보니 아, 타코벨 유행 끝났다, West Coast 타코가 요즘에 핫하다 그래서 왔습니다. 좀 전에 주문을 했고요. 너무 손님이 많아서 어, 줄 한참 서 있다가 주문을 했습니다. 타코가 뭐 멕시코인가 여기 뭐 멕시코 사람 좀 있는데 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게 안은 굉장히 시끄럽고 어, 이게 웨스트 타코고 캘리포니아 West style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타코는 멕시코 음식이니까 여기 애니메이션 코코에 나오는 멕시코 그 저승 그거를 막 그려놓은 분위기입니다. 더럽게 시끄럽고 아까는 미국 고등학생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는 가족 손님만 남았어요. 해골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밥이 나왔습니다. 요거는 타코 파이브 타코, 이거는
Quesadilla.
콰사디아. 예, 치즈 추가했어요. 치즈 없는 것 같지만 추가했어. 잘 먹고 가겠습니다. 콰사디아, 콰사디아 핫소스 찍어 먹는 콰사디아 엄청 큰데 두꺼워요.